문제는 타원과 원의 교점을 이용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타원부터 하나 그려보게 되면 마이너스 오, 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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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영 콤마 삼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오인 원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가 지나고 이제 이런 식의 원이 이제 이렇게 있겠습니다. 윗부분은 그리지 않겠습니다. 아랫부분만 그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만나는 점이 이제 우리가 P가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A라고 하는 점은 이제 어디냐면, 어, 여기가 A, 여기가 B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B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게 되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길이는 반지름이니까 이제 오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삼이 되니까 여기는 이제 사 되겠죠, 당연히. 이렇게도, 이렇게 해도 이제 여기도 이제 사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에이와 피비가 있는데요. 피에이 이렇게 두고요. 피비 현재 이렇게 두겠습니다. 피에이 길이를 A라고 두고 피비 길이를 B라고 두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A 곱하기 B를 우리가 하면 되겠죠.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이것이 이 두 점이 A, A하고 B라는 점이 이, 이 타원의 초점이 되는 거니까 우리는 여기서 에이피 더하기 비피는 우리가 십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A 더하기 B를 우리가 십이라고 우리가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각을 세타라고 두게 되면, 이 각을 세타라고 두게 되면 이 전체 각은 이 세타가 되겠고요. 이것은 호 에이비의 원 중심각이 되겠죠. 이 세타가. 그러면 이 각은 우리가 세타가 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원주각이 되는 것이죠. 이 원주각 중심각이 되는 거니까 이 각은 세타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만 우리가 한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피에이비만 우리가 확대해서 우리가 한번 보게 되면 여기를 B라고 두고 여기를 P라고 두고 여기를 A라고 두겠습니다. 현재 이 각은 현재 우리가 세타가 되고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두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우리는 여기 한번 수선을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선을 내려서 이 그래프를, 이 그림, 그림을 약간 또 바, 바꿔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바꿔보겠습니다. 계속 이제 그림을, 그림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B에서 우리가 피에이에다가 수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수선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내려보겠습니다. 이제 비피가 B가 되겠고요. 에이피가 현재 A가 되겠죠. 그다음에 각극 세타는 현재 A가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H라고 두게 되면 피에이치는 현재 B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에이치는 이것은 이제 B 사인 세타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삼이 되겠고요. 사인 세타는 오분의 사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b 코사인 세타는 이거는 오분의 삼비가 되겠고요. b 사인 세타는 오분의 사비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에이치에이를 우리가 보겠습니다. 에이치에이를 보게 되면 에이치에이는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분의 삼비가 바로 에이치에이가 되겠죠. 에이치에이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비에이치의 제곱이 되겠죠. 이거 이것도 직각이 되는 거니까요. 비에이치의 제곱은 현재 오분의 사의 비의 제곱이 되겠죠. 이것이 바로 뭐가 되냐면 에이비의 제곱이 되겠죠. 에이비. 에이비 길이 현재 팔 되겠습니다. 팔의 제곱을 통해서 우리가 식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이 식을 우리가 풀어주게 되면 이제 에이제곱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 에이비가 되겠고요. 플러스 이십오분의 구, 이십오분의 십육이죠. 비의 제곱이 이제 육십사가 되겠죠. 여기서 우리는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a제곱 더하기 양변을 제곱하게 되면 이에이비 더하기 비의 제곱이 현재 백이 되겠습니다. 두 개를 빼버리게 되면 두 개를 빼버리게 되면 오분의 십이고 이건 십이가 되죠. 오분의 그럼 이십이가 되는, 되는 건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오분의 십이가 아니라 육입니다. 잘못 풀었습니다. 육이 되겠네요. 오분의 그러면 이제 십육이 되겠죠. 오분의 십육 에이비는 백에서 육십사 빼버리니까 이것은 삼십육이 되겠죠. 삼십육이 돼서 에이비는 십육 곱하기 십육분의 오 곱하기 삼십육이 되어서 약분하게 되면 사가 되고 여기는 구가 되겠죠. 사분의 사십오라는 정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사분의 사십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에이비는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그림을 이렇게 바꿔서 그린 다음에 문제를 해결하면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 이 그림이 중요하겠죠.